저는 꽃이 피고 따스한 봄이 좋아요. 추위에 떨지 않고 가족들과 오순도순 이야기 나눌 수 있거든요. 이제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몹시 춥던 겨울날 엄마 아빠가 많이 아프셨어요. 전염병인 걸 아신 엄마 아빠는 곧 돌아오겠다는 말만 남긴 채 먼 길을 떠나셨죠. 그렇게 일주일이 흐르고 한 달이 흘러 오빠는 엄마 아빠를 찾겠다며 눈이 펑펑 쏟아지는 산속으로 들어갔어요. 험한 산속에서 추위와 배고픔을 견디지 못한 오빠도 결국 다시 보지 못했답니다. 엄마, 아빠, 그리고 오빠까지 너무 보고 싶고 그리웠어요. 매일같이 집 앞을 서성이며 기다렸지만 끝내 아무도 돌아오지 않았어요. 눈물을 흘리며 저도 깊은 잠이 들었습니다. 다음해 봄이 오고 저는 매일 가족들을 기다리던 자리에서 새롭게 태어났어요. 느티나무로 말이에요. 처음에는 무서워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마을 사람들이 슬픔을 위로해주고 오랜 세월 동안 돌봐주셨어요. 오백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발길이 끊이지 않고 많은 분들이 저를 보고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고 간답니다. 오목대로 가는 길목에서 저를 찾아보세요. 좋은 기운을 담아 소원을 이루어드릴게요.